모세가 요 만나 사건이 있은 후에 약 사십 년쯤 후에 이 사건을 근거로 설교를 한번 해요. 여기 보니까 너에게 만나를 먹이신 것은 네가 이거를 깨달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문장 구조가. 그러니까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성경에 이 만나 이야기로 또 설교하신 분이 계세요. 그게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세요. 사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생명의 그러니까 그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 바로 나야.
곧, 떡이니라.
그러면 이어지는 그 다음 말씀으로 우리 한번 같이 보시죠. 사십구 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뭐 하리라?
영생하리라.
응, 죽지 않아. 영생해. 그러면 우리가 만나 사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아야 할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양식이 더 이상 없어서 먹을 게 없어진 때에 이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 때문에 원망하기 전에 하나님은 백성들의 그 필요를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고요. 그래서 백성들이 언제든지 나가서 거둘 수 있게 누가 준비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님 없으면 안 된다는 거, 예수님 없으면 멸망한다는 거, 예수님 없으면 지옥 간다는 거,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비극적이라는 거 누가 제일 잘 아실까요? 하나님이. 이 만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걸 깨달아야 돼요. 아하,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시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지옥 가요. 죄의 심판을 우리가 다 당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해 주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신 예수님, 그 일 때문에 우리의 절대적인 필요가 충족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내려주신 진정한 만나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필요를 아시되 절대적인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아시되 우리의 힘, 우리의 믿음, 우리의 능력은 너무나 연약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만나이신 생명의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여러분 이제 그 생명의 떡을 먹고 그분과 연합되고 그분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그분의 거룩하신 통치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